고일 교과서 능률 김성곤 Lesson seven 본문 이 그리고 본문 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문 이 보시면 자, 한지는 전통적으로 be made from 나오죠. 자, 여기서 be made from 나오는데 사실은 be made from과 be made of가 있어. 이거 전부 다 어, 뭐뭐로 만들어지다라는 뜻이에요. 뭐뭐로 만들어지다. 그래서 뒤에 재료가 나오는 거야, 재료. 자, 근데 언제 from을 쓰고 언제 of를 쓰나요? 자, 우리가 of 같은 경우에는 물리적이라고, 물리적 변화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from 같은 경우에는 화학적 변화라고 얘기를 하거든. 자, 이게 무슨 말인가요? 하는데, 음, 원재료를 가지고 이제 완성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원재료가 화학적으로 뭔가 변형이 되었어. 변형이 되어서 완제품이 되었어. 그러면은 이제 화학적 변화를 겪었다라고 해서 be made from을 쓰고요. 근데 원재료를 있는 그대로 해서 완제품을 만들었어. 어, 최종 결과물을 만들었어. 그래서 최종 결과물을 보면 원재료가 뭔지 보인다. 그러면 사실 be made of를 쓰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어, 책상은 나무로 만들어지지. 그냥 책상을 딱 봐도 아, 얘는 나무로 만들어졌네. 얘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네. 라고 원재료가 보이지. 그런 거는 그냥 화학적 변화 없이 물리적으로만 변화됐으니까 어, be made of를 쓰고요. 근데 우리 치즈 같은 거 생각해 봐봐. 치즈는 우유로 만들어졌다라고 교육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지. 그냥 치즈만 딱 봤을 때 어, 도대체 얘는 뭐로 만들어졌지? 우유로 만들어졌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알 수 없죠. 그죠? 그리고 치즈를 만들려면 우유가 굉장히 화학적 변화를 거치지요. 그죠? 어, 발효도 되어지고 하니까 그럴 때는 어, 치즈는 우유로 만들어진다라고 할 때는 be made from이라는 걸 쓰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도 한지도 be made from을 쓴 걸 보니까 뭔가 좀 화학적으로 변화가 있었나 봐. 자, 한지는 전통적으로 뭐로 만들어졌습니까? The bark of the mulberry tree. 자, 얘는 닥나무라고 합니다. 어, 뽕나무의 일종이라고 하죠. 닥나무의 bark, 껍질로 이 한지가 만들어졌습니다. 그지? 그래서 이 껍질을 갖다가 막 삶고 또 삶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지를 만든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화학적 작용을 거쳤으니 be made from이 왔습니다. 자, through a number of complex process, the tree bark is made into a paper that is very durable and hard to tear. 자, through 뭐를 통해서 a number of, 얘는 many인 거 아시죠?
많은이란 뜻입니다. 많은 복잡한 그런 과정들을 거쳐서 이 나무 껍질은요, is made, 만들어져서 into, 어떤 상태가 되었습니다 라는 거야. 그지? 자, 이러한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이 나무 껍질은 뭐가 되었습니까? Paper, 종이가 되었습니다. 종이긴 종인데 어떤 종이? 관계 대명사가 꾸며주는 종이. 얘는 관계 대명사죠. 굉장히 durable. 자, 요 파트에서 중요한 어휘가 durable이란 파, durable이라는 단어. 알고 계세요? 견고한, 잘 찢어지지 않는, 견고하고 hard to tear, 찢기가 hard, 어려운 그러한 종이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됐죠? 여기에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빈칸이 될 수 있으니까 노란색 형광펜도 칠한 거야. 아, 한지는 굉장히 durable, 견고하고 찢어지기가 힘든 종이구나가 되는 거지. 됐죠? On the other hand. 근데 반면에 Western paper. 자, 서양의 종이. 근데 서양의 종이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하려고 뭐 왔습니까? Which 이하가 왔죠? 그리고 쉼표 쉼표 해가지고 이제 설명이 훅 들어갔죠? 자, 서양의 종이는요. is made from 뭐로 만들어지는데? 펄프로 만들어지는데. 그지? 펄프로 만들어지는 그 서양의 종이는 begins, 시작합니다. To fall apart and becomes unusable after one hundred years. 지금 보시면 동사 일 번 주어가 단수니까 s가 붙은 거 보이시죠? And becomes 동사 이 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펄프로 만들어지는 서양의 종이는요. fall apart 하면 다 찢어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분해되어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unusable, 사용할 수 없게 되어집니다. 근데 뭐 이후에? 백 년 이후에. 그러니까 백 년만 지나면 서양의 종이는 사용 못한다는 얘기야. 근데 우리는 천 년 이상 그렇게 지속되었으니 얼마나 한지가 대단하냐는 거지. 그죠? 자, 그러면서 It's easy to understand why Koreans created the old saying about 한지. Paper lasts a thousand years while silk endures five hundred. 자, 얘가 가주어고요. To 부정사 얘가 진주어입니다. 그래서 to 이하가 is easy, 쉽습니다 라는 거지. 뭐가 쉽대? 이해하기가 쉽대. 뭐를? 지금 목적어 자리에 뭐 왔습니까? 의, 주, 동 왔죠. 의, 주, 동. 그죠? 목적어 자리에 의주동 올 수 있으니까 왜 한국인들이 만들었는지 그 옛 속담을 뭐에 관해서? 한지에 관해서. 그러니까 한지에 관한 그 옛, 옛 속담을 한국인들이 그렇게 왜 만들었는지를 이해하는 건 쉽습니다. 자, 그러면 한지에 관한 옛, 옛 속담이 뭔데? 땡땡 해가지고 설명해 주죠. 자, 종이는 천년을 간대. While 반면에 실크는 endure 하면 견디다. 이것도 지속되다라는 거죠. 자, 실크는 오백 년 지속되는 반면에, 여기서 while은 반면에라고 하시면 되겠죠.
실크는 오백 년 지속되는 반면에 종이는 천 년을 간다 라고 하는 속담이 우리나라에 있대. 어, 그만큼 아 옛날부터 선조들은 한지가 굉장히 좀 견고하구나 라는 거를 알고 있었다라는 거지. 됐죠? 자, in addition to lasting a long time. 자, 아까 그 특징 똑같이 나왔죠. durable을 lasting long time이라고 표현한 거야. 어, 긴 시간 지속되는 거 이외에도 in addition to 그 외에도 한지는요 keeps heat and sound in but allows air to flow through it easily. 그리고 한지가 또 어떤 특징이 있대? 지금 보시면 동사 일 번, but하고 동사 이 번 됐죠? 자, keep in이야, keep in. 안에 보관해버린다라는 거야. 뭐와? 열기와 소리는 keep in 안으로 그렇게 딱 보관해버리고 어, 보관은 하지만 그렇지만 뭐는 뭐는 허락해준대. allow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에 to 부정사 오는 거 아시죠? allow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 to 부정사. 자, 공기는 flow through it easily. 여기에서 it은 한지죠. 음, 공기는 한지를 쉽게 통과해서 flow 흐르도록 해줍니다. 됐죠? 자, 긴 시간 지속되는 거 이외에도 한지는 자, 어떤 특징이 있냐면 열기와 소리는 딱 가두는 반면에 가두지만 그렇지만 공기는 그 한지를 통해서 쉽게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어, 됐죠? 자, 그 다음에 the paper also absorb. 이 한지의 특징 또 나옵니다. 자, 이 종이는 또한 absorb, 흡수를 하지요. 뭐를? 물과 잉크를 굉장히 잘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there is no bleeding. 뭐가 없대? 번, 어, 번짐이 없습니다. 됐죠? 한지의 특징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작년 시험에 뭐가 나왔냐면 한지의 특성을 세 가지 한글로 써라 라고 나왔거든. 그래서 어, 자, 여기 보이죠? 첫 번째, 한지의 특성. 첫째, 오랫동안 지속된다. 그지? 자, 두 번째, 뭐 나오노? 열과 소리는 잘 가두지만 공기는 음, 한지를 통과해서 잘 흐르도록 해준다. 그 다음 세 번째 특징. 어, 뭔데? 물과 잉크를 잘 흡수해서 번짐이 없다. 됐죠? 이렇게 한글로 쓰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 본문 삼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본문 삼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because of 한지's characteristics. 지금까지 한지의 특성에 대해서 했으니까 그 한지의 특성 때문에 because of입니다. 이 자리에 because 쓰시면 안 되죠.
왜냐하면 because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와야 되니까. 됐죠? 자, 한지의 특성, 지금 명사 안 쓰니까 한지의 특성 때문에 한국인들은요, could see early on that it was more than just something to write on. 자, 한국인들은 알 수 있었죠. 그것도 early on, 되게 일찍 알 수 있었죠. 뭘 알 수 있었어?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어요. 자, 한지는요, 그냥 more than 이상이라고. 단지 여기에서 to write on. 중요한 거 on을 버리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쓰는데 write on something이잖아. write on something이야. 뭐 위에다가 쓰는 거잖아. write something 아니고 write on something이니까 on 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위에다가 쓸 그냥 어떤 것, 그 이상의 것이라는 거야. 한지가 보통은 종이니까 그냥 위에다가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 근데 아니래. 그냥 위에다가 쓰는 그 어떤 것, 그 이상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한국인들은 일찍부터 알게 되었대. 됐죠? 자, since ancient times, they have glued this paper to the walls. 그 다음 door frames and flower, 어, flowers to their homes. 자, since 언제부터? 고대 시대부터. 자, 그들은요, 어, 우리 선조들은요, 뭐 해왔었습니까? Have glued, 붙였대. 이 한지 종이를 어디에다가 붙였어? 벽에다가도 붙이고, 문틀에다가도 붙이고, 그 다음에 그 집 floor 바닥에다가도 한지를 다 붙였대. 그죠? 자, 한국인들은요, have also used it to make furnitures, lanterns, wedding accessories and boxes. 자, 한국인들은 또한 그 한지를 사용해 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가구를 만들기 위해서, 랜턴 만들기 위해서, 그 다음에 결혼 액세서리나 박스 같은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한지를 또 사용을 해 왔고요. 음. 그 다음에 due to its durability. 자, 또 나왔다. 그죠? 견고함, 견고성. 그 한지의 견고함, 견고성 때문에 지금 due to나 because of하고 똑같은 거 알죠? Because of나 due to나 똑같습니다. 자, 그러한 견고함 때문에 한지가요, was even used in battle. 자, 심지어 어디에서도 사용되어졌습니까? 사용되어지다 수동태죠. 한지니까. 전쟁에서도 한지가 사용되어졌습니다. 됐죠? 자, back then, 자, 그 시대에 사람들은요, would put many layers of 한지 together to make suit of armor. 자, 여기서 put together 나오죠. Put together 숙어 표현인데 put together는 겹치다라는 뜻이야. 겹치다. 음, 합치다, 겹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 하곤 했습니까? 어, 한지에 여러 겹을 갖다가 layer 하면 층, 겹이거든. 한지에 여러 겹을 갖다가 put together 다 겹치고 합쳤어요. 뭐 하기 위해서? 지금 suit of armor 하면 갑옷입니다. 갑옷을 만들기 위해서 한지를 겹겹이 다 그렇게 겹쳤어요. 자, this armor 조금만 더 위로 올릴게요.
자, 이러한 갑옷. 근데 이 갑옷이 뭐라고 불리웁니까? 중간에 조금 더 부연 설명 들어갔죠? 뭐라고 불리우는? 지갑이라고 불리우는, 음, 이름이 지갑이었나 봐. 지갑이라고 불리우는 이러한 갑옷은 was tough. 어, 되게 단단했습니다. 충분히 단단했죠. 근데 뭐 할 만큼 충분히 단단했습니까? 화살을 막을 만큼 충분히 그렇게 단단했습니다. 자, 요거 보이시죠? 자, 어, 형용사가 먼저 왔고요. 형용사가 먼저 오고 enough to 부정사 순서 됐죠? 형용사 먼저 오고 enough to 부정사입니다. 음, 서술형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자, with so many uses. 어, 한지의 이러한 굉장히 많은 음, 이런 용도들과 함께 한지는요, is naturally considered an invaluable part of Korean history and culture. 한지는요, is considered 여겨졌습니다. 수동태죠. 한지는 여겨졌습니다. 너무 naturally 당연하게. 뭐라고 여겨졌습니까? Invaluable part라고. 한국 역사와 문화의 invaluable한 부분이라고. 여기서 invaluable, 어, in이 있으니까 이거는 가치가 없는 거네? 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가치가 있다는 뜻이에요. 똑같은 말로 priceless. priceless 아시죠? 가격을, 값어치를 매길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가치 있는 어, valuable하고 똑같은 거야. 됐죠? 근데 틀린 게 뭐냐면 valueless, valueless가 가치가 없다란 뜻이고 어, 얘가 가치가 없다란 뜻이고 얘는 가치가 있다란 뜻이에요. 됐죠? 어, 요거를 이렇게 드릴게요. 반대된 뜻입니다. 그래서 invaluable 조심하세요. 이거 가치 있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한지는 너무 당연하게 여겨지죠. 우리 한국 역사와 문화에서 너무너무 가치 있는 부분이라고. 됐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 또 핵심 문장이 나옵니다. 얘가 서술형으로 나왔었거든. 사실은 교과서에 나오는 이 문장이 나온 게 아니라 밑에 나오는 요 문장이 나왔어요. 요 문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it seems that인데 that을 깨부시고 싶다. to 부정사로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문제가 나왔었거든. 그러면 요거 밑에 거 잠깐만 먼저 볼게요. 지금 봐봐. It seems that the tide of modernization made people forget 나왔는데 지금 얘를 갖다가 to 부정사로 부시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that을 중심으로, 그죠? 자, that을 중심으로 주어, The tide of modernization, 얘가 주어죠. 그럼 문장 전체 주어로 얘가 와야 되는 거지. The tide of modernization이 오고 그 다음에 seems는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시제를 그대로 가지고 와. 그죠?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that 이하는 이미 깨졌죠? 왜? 주어가 뺏겼으니까. 그래서 지금 동사가 남는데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어, 동사가 하나는 현재이고 하나는 과거이네? 그치? 하나는 현재고 하나는 과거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야를 갖다가 우리가 이 아이를 갖다가 to 부정사로 바꿔야 되는데 시제가 한 단계 더 과거인 거야. 그치? 한 단계 더 과거래. 자, 시제가 한 단계 더 과거다. 그럼 뭐 붙이면 돼? have 피피를 갖다 붙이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to 부정사를 만들어야 되겠고 have 피피를 갖다 붙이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To have made가 되는 거야. 그죠? 그냥 to make가 아니라 to make가 아니라 to make는 이제 시제가 똑같을 때 that을 중심으로 앞에 뒤에 시제가 똑같을 때 그럴 때 to make고 한 단계 더 과거다. 그러면 to have pp, to have made를 바꿔주는 거지. 됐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문장이 to have made가 돼 있는 거야. 됐죠? 어, 그래서 지금 위아래 문장 다 바꿀 수 있어야 돼. 위에 거를 아래로, 아래 거를 위로 다 바꿀 수 있으셔야 돼요. 됐죠? 자, 우선은 음, 해석하겠습니다. Though, 비록 뭐이긴 하지만 지금 현대화의 tide 하면 흐름, 뭐 조류 이런 거 되겠죠. 자, 현대화의 물결, 조류가 seem to have pp 됐죠? 야 지금 현재죠. 야 지금 현재죠. 근데 to made, to make가 아니라 to have made가 왔다라는 거는 이거는 한 단계 더 과거라는 거야. 즉 과거라는 거지. 왜? 현재보다 한 단계 더 과거는 과거니까. 그래서 현대화의 조류가 뭐뭐인 것처럼 보여요 라는 거는 지금이야. 아, 뭐뭐인 것처럼 보여요 라고 지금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그 이전에 과거에 음, 만들었었던 것 같다라는 거지. 근데 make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인 거 아시죠? 그래서 make, 자, 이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왔죠? 누구를 어떻게 만들어 버렸어? 사람들을 잊어버리게 만들어 버렸다는 거야. 뭐에 대해서? 그 종이, 한지에 이 종이의 정말 뛰어난 특성에 대해서 사람들이 옛날에 과거에 그렇게 잊어버렸었던 것 같다 라고 그렇게 현대화의 조류가 보인다라고 지금 현재 생각하는 거야. 됐죠? 어, 요거 시제 차이가 납니다. 자, 현대화의 조류 때문에 어, 현대화의 조류가 그렇게 어, 만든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사람들이 종이의 뛰어난 특성에 대해서 잃어버리게끔. 왜냐하면 현대에는 한지를 안 쓰니까. 어, 그렇게 한지를 옛날만큼 그렇게 안 쓰니까 어, 한지가 그렇게 뛰어난지 잘 모르겠지. 어, 그렇게 만든 게 현대화라는 거지. 그렇지만 그렇지만 진짜 하고 싶은 말은 뒤에 거죠. 그렇지만 한지는요, has endured. 그렇게 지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현재 완료니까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 지속되었고요. 그리고 지금도 remains, 남아있죠. 어떤 상태로? relevant, 오늘날에도 연관이 있는 상태로, 즉 유의미하게 됐죠. 오늘날에도 연관 있게, 즉 유의미하게 오늘날에 또 남아 있습니다. 됐죠? 한지가 오늘날에도 계속 남아있대. 자, in recent years, 최근에 finding even more functions and purpose for 한지 has become a trend. 자, 동명사 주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수 왔죠. 자, 훨씬 더 많은 기능들과 목적. 한지에 훨씬 더 많은 기능들과 목적들을 찾는 것이, 그것이 이제 트렌드가 되었대. 최근에는. 그죠? 그래서 한지가 그렇게 인기도 없고 사라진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어, 한지를 사용하는 곳이 현대에도 남아있다라는 얘기를 하니까 그 뒤에는 현대에 한지를 사용하는 경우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자, 어쨌거나 요 문장 중요합니다. It seems that, 그 다음에 아니면 주어 seems to 부정사, 이거 다 바꾸셔야 됩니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